인사받겠습니다. 타라재입니다. 특히나 이십 대, 삼십 대 남성이라면 더 늦기 전에 지금부터라도 의식하고 살아야 되는 못생겨지는 습관들. 제가 원래 비염이 좀 있어서 어렸을 때부터 입으로 숨을 쉬는 게 더 편했고, 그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어렸을 적에 찍은 사진들을 보면 항상 다 입이 벌어져 있어요. 근데 입으로 숨을 쉬면 턱이 처지고 얼굴이 길어지거든요. 무턱처럼 좀 보일 수 있게 돼서 입으로 숨 쉬는 게 못생겨지는 습관이죠. 그래서 십 대 초반 때 사진들을 보면 방금 말한 그런 기미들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, 다행히 저는 중학교 때 어떤 한 친구가 야, 너는 왜 맨날 입을 벌리고 있어? 이 얘기가 되게 충격적이었나 봐. 그래서 그 이후로 좀 불편해도 의식적으로 입을 닫고 코로 숨 쉬려고 하는 노력을 좀 했어요. 지금은 뭐에 좀 집중하면 습관적으로 살짝 입이 벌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정말 많이 좋아진 편이죠. 특히 비염 있으신 분들, 입으로 숨 쉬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평소에 의식적으로 입을 다물고 코로 숨을 쉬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저도 해봐서 그게 잘 안 되는 거 너무 잘 압니다. 다만 자주 의식해주면서 하다 보면은 입을 다무는 것도 어느 정도 습관이 되거든요. 아, 그리고 저는 이 년 전에 코뼈가 부러지면서 코 성형을 하면서 원래 있던 비중격 만곡증이랑 이제 비염 수술도 같이 해버렸어요. 이걸 참 어렸을 때 했다면 더 입 벌리는 습관을 고치기 쉬웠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너무너무 편합니다. 양쪽 콧구멍에서 바람 나오는 게 정말 신세계 맞더라고. 진짜 도저히 입 다물고 코로 숨 쉬는 게 어려우시면 비중격 만곡증, 비염 수술도 코로 숨 쉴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좀 추천을 드려요. 현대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안 좋은 못생겨지는 습관 하나가 거북목이랑 말린 어깨잖아요. 역시나 저도 거북목이랑 같이 어깨가 많이 말려있는 편입니다. 외모에 대한 관점으로 거북목은 확실히 사람 얼굴을 커 보이게, 어깨는 좁아 보이게, 키는 작아 보이게 만듭니다. 그래서 한마디로 비율이 개구려 보인다는 거죠. 저도 키가 백팔십이인데 거북목이 좀 심한 편이니까 사람들이 보통 이제 처음 보면 백칠십 후반대로 좀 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평소에 웬만하면은 자세를 좀 바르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, 와이프한테도 어깨 굽어 있거나 굽어 있으면은 지적해달라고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. 모니터 때문에 거북목이 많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눈높이보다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위로 맞춰줘야 목이 자연스럽게 펴지고, 노트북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탠드형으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의자에 앉을 때 이렇게 걸터 앉으니까 이런 거 말고 등받이 의자 같은 경우에 이제 깊숙이 엉덩이 빼주고 허리랑 등을 딱 밀착해서 앉아주면 어느 정도 목이 이렇게 펴지죠. 그리고 이제 의식적으로 턱 당기는 것도 습관화를 해주시면 좋은데, 턱을 이렇게 눌러서 가볍게 이중턱 만든다는 느낌으로 하루에 한 열 번에서 이십 번 정도 의식적으로만 해줘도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꾸준하게 이제 턱걸이 같은 거 해주셔도 거북목 교정이 되게 좋고요. 뭐 유튜브에 치면은 거북목 교정 이런 거 많이 나오니까 보고 좀 개선하려고 노력해 주셔도 좋고, 다만 꾸준함이 문제죠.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카페인도 영향을 얼굴에 많이 미칠 수 있지만 저는 술이 확실히 더 못생겨지게 만드는 습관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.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은 사실 이십 대까지는 얼굴 망가진다는 걸 모를 수 있는데 삼십 대 때부터는 이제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은 얼굴에서 서서히 이제 티가 납니다. 제 주변을 봐도 그래요. 진짜 자주 술 드시는 분들을 관찰해 보면은 대부분 이제 좀 많이 가버리셨어. 내 친구들도 그렇고. 술을 이제 많이 마셔서 배 나오는 거는 뭐 그렇다 치고, 이제 혈관을 확장시켜서 염증 반응을 좀 유도하기 때문에 보통 평소에도 이제 얼굴이 좀 부은 느낌이 항상 좀 있더라고요. 안색도 뭔가 항상 좀 칙칙해 보여. 저도 전에는 한 주 일 회 정도는 술을 마셨던 것 같은데 체질적으로 간이 이제 알코올을 분해를 잘 못해요. 그래서 술 먹고 다음 날이면 얼굴이 이제 퉁퉁 붓고 안색이 완전 죽어 있어, 맨날. 그런 게 좀 너무 싫어가지고 요즘은 술을 한 달에 한 번 정도로 확 줄였는데, 이제 칙칙함, 얼굴 붓기 말고도 이제 전보다 확실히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갑자기 딱 올라오는 빈도가 줄었습니다. 그래서 자리가 어쩔 수 없으면은 뭐 드시겠지만 습관적으로 술이 없으면 안 돼서 이제 반주하거나 이런 거는 좀 줄이셔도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진짜 제가 요즘 너무 느끼고 있는 수면 시간 부족. 와, 이게 얼굴 못생겨지게 만드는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잠을 못 자면요, 다음날 거울 보면 바로 못생겨 보이죠. 이거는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. 이게 단순히 이제 피곤해서가 아니라 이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제 역할을 못해서 그렇습니다. 이제 피부 재생, 노폐물 배출, 이제 항산화 작용 이런 것까지 다 맡고 있는 게 멜라토닌인데, 이게 열 시랑 한 두 시 정도의 분비가 최고조에 이른다고 해요. 그래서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너무 늦게 자버리면은 멜라토닌 분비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피부 재생도 안 되고 콜라겐도 덜 만들어져서 탄력이 떨어집니다. 그리고 잔주름이 되게 잘 생겨요. 그래서 딱 밤새고 그 다음날 보면 얼굴이 되게 푸석해 보이잖아요. 역시나 안색에서도 피곤할 때 얼굴이 좀 창백하게 또는 이제 누렇게 떠 보인 적 있으실 거예요. 그게 이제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그런데, 잠을 잘 잘 때 그때는 이제 혈류량이 증가해서 얼굴에 생기가 도는데, 잠이 모자라면요, 피부에 가는 혈류량이 감소하면서 얼굴빛이 평소보다 창백하고 안색은 좀 칙칙해지는 거죠. 안 그래도 얼굴빛이 평소보다 창백해졌는데 눈 주위 부분, 여기는 이제 피부가 얇기 때문에 피부 아래 푸른빛 혈관이 더 잘 비치게 돼서 못 잔 날은 다크서클이 유난히 진하게 보입니다. 제가 요즘 그래요. 좀 해야 될 일이 있어서 잠을 요새 좀 잘 못 잤는데, 요즘 사람 만나면 항상 안색 안 좋다, 피곤하냐, 얼굴이 왜 이렇게 노랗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듣습니다. 건강이랑 바로 직결되는 문제다 보니까 이 수면 루틴을 맞추도록 노력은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남자분들 중에서 특히 스트레스 받을 때 또는 이제 집중할 때 무의식적으로 턱을 이제 꽉 깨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턱을 꽉 깨무는 습관이 있으면 저작근이 비대해져요. 즉 이제 턱 근육이 과도하게 커져서 사각턱이 생기고 얼굴이 커 보이게 되는 원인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잘 때 무의식적으로 이제 이갈이까지 이어져서 결국에 얼굴에 비대칭이 생겼고 심지어 이제 치아 손상까지 생겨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턱을 꽉 깨무는 습관이 생겼다면은 아무래도 턱 근육이 좀 뻐근하잖아요. 그래서 자기 전에 이제 괄사나 마사지볼 같은 걸로 특히 여기 이 턱 근육 주변을 좀 풀어줘도 막 비대해지는 건 좀 어느 정도 방지해 줄 수 있고, 이미 비대칭으로 커져버린 턱 근육이라면은 저처럼 이제 저작근 보톡스, 이것도 영구적이진 않지만 턱 근육 비대칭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얼굴 쓰는 근육에서 못생겨지는 습관 하나 또 있죠. 인상 찌푸리는 거. 보통 이제 눈 부시면 인상 쓰고, 눈 보이면 인상 쓰고, 이렇게 인상을 확 찌푸리니까 특히 여기 저 같은 경우에 미간, 여기 주름이 약간 이제 막 생기려고 해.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깊어지게 되면은 되게 사람이 좀 신경질적으로 보이게 되죠. 심지어 미간을 이렇게 찌푸리게 되니까 눈 주변 여기 근육도 같이 움직여서 저는 여기 한쪽 눈꺼풀이 다른 쪽에 비해서 더 잘 찌푸려지게 됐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도 약간 좀 이런 느낌으로 될 때가 있어. 예전에 사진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좀 이쪽 눈이 못생겨졌습니다. 제가 근육을 좀 잘못 쓴 거죠, 인상을 쓰면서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인상을 쓰는 게 밝은 빛 때문에 인상을 쓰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모니터나 이제 핸드폰 볼 때는 화면 밝기를 좀 낮춰두거나 블루 라이트 차단 같은 것도 해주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스킨케어 아침 저녁으로 하실 거 아니에요. 저녁에 인상이 찌푸러지는 부분 리프팅 시켜주는 마사지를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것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근육이기 때문에 피부과 가시면은 미간 보톡스나 왕눈이 보톡스라고 있거든요. 그거 맞으면은 효과가 꽤 나타나더라고요. 이것도 이제 미간 주름이 정말 심하신 분들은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못생겨지는 습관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진짜 어느 순간 눈에 띄게 못생겨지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사실 이런 습관들이 좋지 않다는 거는 우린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의식하지 않으면은 그냥 계속하게 되는 거예요. 저도 지금 완벽히 고친 건 아니지만 못생겨지는 습관들 하나씩 신경 쓰면서 덜 망가지는 쪽으로 고쳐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나는 무슨 습관이 있지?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의식하고 고쳐나가시면은 시간은 좀 걸리지만 상당히 개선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못생겨지는 습관 여기까지.